자, 안돼. 펌프에 전원이 들어가는지 먼저 확인을 해서 펌프가 안 도는지 도는지만 볼게요. 지금 사용 설명서가 없어서 그 에러 코드가 왜 나오는지를 제가 이해를 못해서 얘가 새 건데 지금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 에러 코드 확인했고요. 원인은 배관이 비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열어서 펌프 먼저 확인을 해서 지금 펌프, 국산형 펌프를 껴볼 거예요. 그래서 그게 돌면 다행이고 안 돌면 또 checking이 들어갈 건데, 제 예상했던 대로 펌프가 좀 바로 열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네, 고객님께 상황 설명을 해드렸고 펌프를 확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이놈의 새끼 새거가 말을 안 들어. 이놈의 새끼 혼나야 돼 아주 그냥. 이 새거가 말이야, 속상하게. 이 지금 펌프가 이렇게 눌려 있어요. 전 아직 안 건든 거거든요. 펌프가 이렇게 눌려 있는 상황이고, 배선도 여기 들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여기 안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뭔가 좀 찜찜하고 이 부분도 뭔가 찜찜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어야 정상인데 요게 빠져나왔다는 거죠. 지금 카메라가 돌아가고 있어서 영상에 목소리는 나가도 괜찮죠?
네네.
네, 지금 저희 그 펌프를 낀 거고요.
네.
지금 제가 해봤더니 펌프가 돌아요.
네.
근데 고객님 거는 펌프가 안 돌았었잖아요.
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전원은 들어가 있거든요.
네.
보시면 넣고 지금 똑같이 불이 들어온 상황이고요. 이 다이얼을 돌리고,
어.
그죠? 펌프를 교체하겠습니다. 일단
아, 네. 아, 죽었어요?
안 돌잖아요. <laughs> 그러면 펌프가 죽었다고 저희는 판단을 해야 돼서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이제 얘를 껴보면은 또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그러면 똑같이 작동을 해볼게요. 예, 똑같이 돌릴게요. 전원을. 안 돌죠.
바로 도는 게 맞네요.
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화 상담할 때부터 펌프가 안 돈다 그랬잖아요.
네네.
자, 정확하게 원인을 잡아냈죠. 이런 경우는 굉장히 좀 운이 없는 경우입니다. 제가 고객님한테 말씀드렸지만 이런 경우가 거의 없는데, 야, 이게 어떻게 QC가 통과가 되냐. 죽었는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죽었단 말이야? 이해가 안 되네.
왜 꺼져? 그럼 이쪽으로 오시고요. 원두 넣을게요. 이거 먹는 원두거든요. 저희 카페 원두 넣어서 이제 펌프는 이렇게 교체가 됐습니다.
아, 네. 네.
요거고요.
네.
요거는 드롱기 한국 정품에 들어가는 펌프예요.
아, 네.
이제 이렇게 들어왔어요. 한번 고객님 한번 써보세요. 제가 지금 열어놓고 테스트하는 거는요, 교체한 부분이나 다른 부분에 누수를 체킹해 드리려고 조립을 안 하는 거예요.
네. 아, 거기도 있구나.
네, 왜냐하면 만진 부분에서 누수가 날 수도 있고 또 새 거라도 다른 부분에서 누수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진짜 열어놓고 제가 다 보고 조립을 해드릴게요.
아, 네.
좀 억울하시겠어요? <laughs> 그래도 뭐 이게 왜 안 되는지 저도 모르게 새 건데요. 누가 봐도.
뽑기 운이 없었나 보죠.
네.
한번 하고 끊어졌나.
예, 거의 나갈 일은 없어요. 제가 많이 봤지만은 이게 쉽게 안 나가는데 지금은 커피가 다 안 들어가서 새 거라서 조금 뽑을게요.
아, 네. 그쵸?
네, 저도 <laughs> 얘를 잘 몰라서 이걸로 쓰시는 게 제일 맛있을 거예요. 제가 이걸 쓴다고 하면 아니에요. 추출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추출하는 거예요.
오.
이게 입자가 가늘어 가지고 추출을 못 하는 겁니다. 아까 7 가까이 있었잖아요. 제가 이거를 낮게 돌렸거든요.
네.
이렇게 추출을 되면은 뭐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안 나오니까 한 얘는 5 정도? 요 정도로 써야 잘 나올 것 같은데요. 힘 아니에요.
아, 그래요?
드롱기가 그라인더 입자가 다른 제품보다 더 낮아요. 굉장히 곱게 세팅돼요. 다른 제품은 이르면 바로 그냥 압력 배출해버리고 기계 에러 띄워버려요. 어저께 만진 기계 신형이네요, 얘가. 제가 보니까 마그니피카 S 어제 다 뜯었거든요.
어, 네.
그거 신형이에요. 껍데기만 바뀌어, 껍데기만.
껍데기만 바뀌어요.
<laughs> 네, 껍데기만 더 좀 짱짱이 터치되고.
거의 연하는데요?
더 연해요?
네.
잠깐만요. 저도 잘 몰라요.
<laughs> 저도.
<laughs> 처음 만져봐요. 요게 너무 짧게 뽑아졌네요, 스팀하기에.
네.
예, 이거는 되게 불편하게 뽑아졌네. 이게 좀 더 길었어야 되는데. 요 정도면 이제 진할 겁니다.
아직
진한 티가 나네, 이제 추출도 하는 게. 맞아요.
3.5는 안 되네요.
아니, 3.5보다 더 내렸어요.
아, 그래요?
네, 지금 2.5까지, 2, 1, 2, 2.5입니다.
아, 이것도 먹어봐요?
네, 요게, 예, 그거 다 드시나요? 맛만 보세요, 이거. 근데 진해졌나요?
어, 아니요. 되게 연한데요?
연해요? 연해요?
어, 네. 되게 연해요.
뜨거워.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이 정도면 좋아요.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지금요?
예, 지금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추출 시간도 적당히 길잖아요, 지금.
네.
진하기도 더 진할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 좋아요.
어,
되게 쫀득하네요. 봐봐요.
오, 네, 오,
되게 쫀득하죠? 와, 이런 크레마가 나오네. 이게 최상입니다, 얘한테는.
네, 괜찮네요.
입자 만지지 마세요. <laughs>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네. 야, 이 세팅 기가 막히네. 마그니피카. 봤죠? 고객님도 반하는 세팅. 야, 입자를 내린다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입자를 내린다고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가짜 크레마가 아니에요. 여기가 진짜 찐갈색으로 나옵니다. 찐갈색으로. 쫀득쫀득해요. 찰진 느낌이 많이 납니다. 세척 영상에 올라가는 머신이랑 똑같아요. 똑같아. 색깔만 좀 바뀌었고 뭔가 재질만 바뀐 거지 달라진 게 없어. 잘 돼서 조립을 할 거예요. 자, 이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레마가요, 와, 진짜 잘 나온다. 아, 예술이다, 예술. 그러니까 얘도 그런 장점이 좋아서 제가 봤을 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다행이네요. 큰 문제 아니어서. 네, 제가 들어드릴게요. 차까지. 아, 제가 들어드릴게요. 아니, 제가 들게요. 제가 들게요. 편하게. 괜히 새거 떨어뜨리면 가슴 아프잖아요. <laughs> 진짜요? 아, 뜯어가지고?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아, 또 오지 마세요. 놀러. 뭐야, 카메라 아직 돌고 있었어? 너 왜 혼자 돌고 있어? 이 자식이.